안녕하세요. 미니파이어의 1인 기업입니다. 매년 5월 종합소득세 신고 기간에는 주택임대소득에 대한 소득세도 같이 신고해야 하는데요. 과세 대상인 주택임대소득이 있는 경우 연간 수익금액을 신고하고 산출된 세액을 납부해야 합니다. 주택임대소득세를 신고할 때 주택임대에서 발생한 수입에서 납부할 세액을 계산하는 과정에는 반드시 선택해야 하는 몇 가지 옵션이 있는데요. 각 옵션에 대해서 어떤 선택을 하느냐에 따라서 계산되는 산출세액이 달라지고 결과적으로 납부할 세금도 달라지게 됩니다. 신고자 상황에 맞는 최적의 옵션을 선택하는 것이 아주 중요하고요. 만일 상황에 맞지 않는, 유리하지 않은 옵션을 선택하게 되면 결과적으로 세금이 더 높게 계산되고 최적의 옵션을 선택했을 때보다 과도한 세금을 내는 상황이 발생합니다. 당연히 과도하게 세금을 납부하게 되는 선택을 하면 절대 안 되니까요. 오늘 영상에서는 주택임대소득세를 신고할 때 선택해야 하는 옵션 사항들을 정리해보고 신고자에게 가장 유리한 선택을 할 수 있는 방법에 대해서 정리해 보겠습니다. 직장인 주택임대사업자인 경우를 기본으로 정리해 보겠습니다. 주택임대소득세를 신고할 때 가장 기본이 되는 기준은 주택임대에서 발생한 연간 총 수입금액입니다. 이 수입금액이 2천만 원을 초과하는지에 따라서 신고 방법에 큰 차이가 발생하는데요. 2천만 원을 초과하면 주택임대소득세 신고는 반드시 종합과세 방식으로 해야 합니다. 종합과세 방식은 주택임대소득을 신고자의 다른 소득들과 합산해서 계산되는 종합소득 금액을 기준으로 소득세를 계산하는 방식입니다. 예를 들어 직장 근로소득 3,500만원, 주택임대소득 2,500만원이 있는 경우라면 이 둘을 합한 소득 합계 금액 6천만원에 대해서 소득세를 한 번에 계산하는 방식입니다. 주택임대수입이 2천만원 이하이면 종합과세 방식과 분리과세 방식에서 신고자가 원하는 방식을 선택할 수 있습니다. 종합과세 방식은 방금 정리했던 방식과 같고요. 분리과세 방식은 주택임대소득을 신고자의 다른 소득들과는 완전히 분리해서 주택임대에 대한 소득세만 따로 신고하는 방법입니다. 직장 근로소득이 3,500만 원이고 주택임대소득이 600만 원이라면 종합과세 방식을 선택하면 두 소득 합계인 4,100만 원에 대해서 한꺼번에 세금을 계산해서 신고하게 되는 거고요.
분리과세 방식을 선택하면 직장 근로소득 3,500만 원은 별도로 두고 주택임대소득 600만 원에 대해서만 따로 정해진 계산 방법으로 세금을 계산하게 됩니다. 종합과세를 선택하든 분리과세를 선택하든 100% 신고자 맘대로 선택하면 되는 거고요. 선택한 방식에서 계산된 세금을 납부하면 됩니다. 그런데 여기서 이 선택이 중요한 이유는 두 방식에 따라 계산한 세금 금액이 서로 다르기 때문에 신고자의 선택에 따라서 더 유리하거나 더 불리한 결과가 나올 수 있기 때문인데요. 그래서 종합과세 방식인지 분리과세 방식인지 신고 방식을 결정하기 전에 각 방식에 따른 세금 계산을 먼저 해보고 세금을 더 덜 내는 신고 방식을 선택해야 합니다. 종합과세, 분리과세에 따른 자세한 세금 계산 방법이 궁금한 분들은 카드 영상 참고하면 도움이 되실 겁니다. 일반적으로 종합과세 방식을 선택했을 때 적용세율이 15% 이상이 적용되면 세율 14%가 적용되는 분리과세로 신고하는 것이 더 유리하곤 합니다. 종합과세, 분리과세 선택에서 종합과세 방식을 선택한 경우라면 다음으로 해야 하는 중요한 선택은 주택임대에 들어간 비용을 어떤 방식으로 적용할 것인지입니다. 이 비용 적용 방법에는 간편장부와 단순경비율이 있는데요. 간편장부는 실제로 주택임대에 들어간 비용을 모두 장부로 기록해서 임대사업 비용으로 적용하는 방법이고요. 단순 경비율은 실제 사업에 들어간 비용은 상관없이 총 수익 금액에서 정해진 비율만큼의 금액을 비용으로 공제하는 방법입니다. 간편장부와 단순경비율에 대해서 좀 더 자세한 내용을 알고 싶으시면 지금 카드 영상 확인해 보면 도움이 되실 겁니다. 여기에 또 하나 중요한 선택이 있는 건데요. 간편장부로 해야 더 많은 비용을 공제받게 될지, 단순경비율로 해야 더 많은 비용을 공제받게 될지를 선택해야 하는 겁니다. 이 경우 선택의 기준은 실제로 주택임대에 얼마나 많은 비용이 들어갔냐일 텐데요. 주택임대업의 단순경비율은 42.6%입니다. 총 수익금액의 42.6%가 비용으로 인정된다는 거니까 연간 총수입이 1,000만 원이라면 비용은 426만 원이 되고 임대소득은 574만 원이 되는 겁니다. 실제 들어간 비용이 426만 원보다 더 들어갔으면 간편장부를 작성해서 실제 비용을 적용받아야 할 거고요. 비용이 426만 원보다 적게 들어갔다면 단순경비율을 적용해서 426만 원을 비용으로 적용받는 게 더 유리할 겁니다. 이 결정을 신고자가 직접 하는 겁니다. 여기서 한 가지 임대사업에 들어간 비용을 계산할 때 주의해야 할 점이 있는데요.
도배, 베란다, 화장실 수리, 리모델링 등등 실제로 들어간 비용이더라도 그 비용의 성격에 따라서 종합소득세에서 비용으로 적용되는 것이 있고, 나중에 해당 주택을 매도할 때 양도소득세에서 필요경비로 적용해야 하는 비용이 있는데요. 임대사업 비용 구분에 대한 내용은 지금 카드 영상에서 좀 더 확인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분리과세 방식을 선택한 경우라면 해당 임대주택이 등록임대주택인지 미등록임대주택인지에 따라서 필요경비, 기본공제, 세액감면에서 큰 차이가 발생합니다. 등록인 경우가 미등록인 경우보다 필요경비, 기본공제가 더 큰 금액이 적용되고요. 소형주택 세액 감면도 적용받게 됩니다. 하지만 이 등록, 미등록은 종합소득세를 신고할 때 선택할 수 있는 건 아니고요. 주택임대를 시작했을 때 이미 결정했었을 사항이니까 종합소득세 신고 시에는 등록 여부만 사실대로 선택하면 됩니다. 분리과세 방식으로 신고할 경우 세금 계산에서 꼭 기억해야 하는 포인트들이 있는데요. 기본공제는 주택임대소득 이외에 다른 소득이 2천만 원을 초과하면 받을 수 없다는 점, 분리과세로 신고하면 은행 대출이자 등 실제 지출한 비용은 비용 처리가 되지 않는다는 점, 등록의 경우라도 정해진 임대요건을 모두 만족한 경우에만 소형주택 세액 감면을 받을 수 있다는 점 등을 잘 기억해서 제대로 적용해야 합니다. 소형주택 세액 감면은 분리과세 방식뿐 아니라 종합과세 방식에서도 적용되는데요. 자세한 신청 방법은 지금 카드 영상에서 확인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주택임대소득세를 신고할 때는 우선 종합과세로 할지 분리과세로 할지 선택해야 하고, 종합과세 방식을 선택했다면 간편장부나 단순경비율 중에서 유리한 방식을 선택해야 하고, 분리과세 방식을 선택했다면 필요경비, 기본공제, 세액감면 등을 정확히 적용해서 신청하는 게 중요한 것 같습니다. 본인의 상황에 맞는 최선의 신청 방법 잘 선택해서 절세하는 주택임대소득세 신고 잘 끝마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